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음, 오늘은 총 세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 오늘 진짜 다 못 먹어서 수익이 삼만 팔천칠백일 원입니다. 어, 오늘 제가 매수한 거 보여드리기 전에 장 정리 한번 해놓은 거 있거든요. 한번 같이 볼게요. 어, 항상 이거 보시면 항상 오늘의 시장, 항상 저의 주관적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오늘 오전 또 이재명 관련주 테마가 핫했죠. 오리엔트 전공이 상한가를 가고 에이텍이 상한가, 동신건설 상한가 이렇게 갔고요. 그리고 오늘 가상화폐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찍었거든요. 그래서 네오위즈 홀딩스가 상한가를 가고 하나투자증권이 진짜 잘 움직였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막 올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했는데 저는 여기서 좀 봤지만 결국은 매수 못했고 여기서도 보긴 했는데 매수를 못했거든요. 원체 제가 비트코인 관련 좀 싫어해서 그래서 여기서도 매매 안 했고 여기서도 매매 안 했습니다. 이게 일봉상 여기 사천백팔십 원이 제 기준이긴 했는데 그냥 멍하니 보기만 했네요. 그리고 에이아이 인공지능이죠. 이스트소프트가 이제 단일 거래 삼 일 풀리고 오전에 한번 쳐주고 오후에도 한번 쳐주고 이렇게 움직임이 좋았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 관련주 위츠죠. 오전에 한번 치고 이제 좀 오후에 좀 횡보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이제 그 프로그램이 한 육만 주 시장가로 끌으면서 치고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아쉬운 게 위츠 보시면 제가 여기서 이제 보시면 만 이천삼백 원 여기 기준으로 꺼놨거든요. 여기 이날 종가, 이날 시가 해서 여기서 이제 좀 약간 다른 분위기가 보여서 제가 여기서 이제 삼백팔십 원에 따라 들어갔는데 제게 한호가 차이로 체결이 안 되고 갑자기 프로그램이 육만 주를 끄면서 슈팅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놓쳐서 그냥 보내줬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제가 하루 종일 매매한 셀비온이죠. 바이오. 이게 보면 오전에 갭상승으로 오르고 쭉 횡보하다가 오후에도 마지막에 잘 올리, 잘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여기서 놀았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테크윙, 그 다음에 자림테크놀로지 이렇게 좀 움직였던 것 같고, 자람테크놀로지는 오전에 엄청 셌거든요. 저도 이거 약손실인데 오전에 크게 물렸다가 잘 탈출했습니다. 그리고 개별로 이제 고려아연, 고려아연이 지금 며칠째 잘 오르고 있죠. 근데 저는 일봉상 너무 높은 자리라 판단해서 매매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딱 요 정도였던 것 같고요. 제가 매매한 거 보여드릴게요.
어, 오늘 매매했던 거 일단 손실부터 볼게요. 자람 테크놀로지고요. 이렇게 오전에 보시면 이제 사만 이천오백 원, 제가 일봉사 사만 이천오백 원 요 정도를 여기 맞물리는 여기를 그었고, 어, 보시면 사만 이천오백 원을 뚫고 내려오고 다시 뚫더라고요. 강하게 양봉으로 세웠는데 강한 음봉이 떨어지길래 약간 낙주 개념으로 들어갔다가 생각보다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하고, 어, 분할 여기 첫 타점 두 타점 잡고 산, 분할 매수한 만큼 반등 줄 때 일단은 던졌고요. 이때 일단은 수익으로 좀 나왔거든요. 절반은. 절반은 수익으로 나왔는데 이제 절반을 가지고 있는 게 물려가지고 여기서 좀 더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전저점까지 기준을 잡아놓고 이렇게 제가 추가 던진 만큼 다시 주었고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떨어지길래 또 주었고, 어, 그래서 처음부터 여기서 다 나갔더라면 좋았는데 일단은 첫 타점도 높았죠. 그래서 줍고 줍고 반 던지고 다시 줍고, 그래서 어차피 여기서 이제 보시면 또 떨어져서 죽고 해서 여기 보시면 이제 제 미수가 한 천칠백만 원, 천팔백만 원 사신데 이미 여기서 절반이 들어갔습니다. 한 팔백만 원 좀 넘게 들어간 상태라서 여기 절반을 던졌지만 여기서 네 번을 더 잡는 바람에 팔백만 원 비중이 들어갔고, 이제 첫 타점이 원체 높다 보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십몇만 원 이상 되었거든요. 그리고 한 번 더 주울랜드 안 주어져서 여기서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또 위험 리스크 때문에 절반을 던졌고요. 사백만 원치 던졌죠. 사백만 원. 절반을 일단은 던져서 마이너스 한 만 원에 일단 절반을 던졌고요. 그리고 또 빠지고, 그리고 다시 올려주길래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냥 약손절로 그냥 다 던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줍줍줍줍 하다가 여기 약손절로 던지고 마이너스 한 이만, 마이너스 한 이만 오천 원에 나왔던 것 같거든요. 한 이만 얼마. 그래서 이제 어차피 마이너스 십몇만 원을 마이너스 이만 원에 나왔다 생각에 일단은 좋아했는데 다음 봉에 슈팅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이거를 여기에 팔았으면 마이너스 십몇만 원에서 플러스 이십을 가는 건데 어차피 뭐 이거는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일단 리스크 줄이면서 잘 대응하면서 약손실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무 열이 받아서 어, 뺏긴 돈 찾아 올렸고 복수로 이렇게 두 번 더 매매해서 어, 뺏긴 돈의 일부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오전에부터 고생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아주아이비 투자를 또 오전에 고생했거든요. 이것도 이제 보시면 일봉상 여기 이날 꺼놨죠. 삼천백 원. 그래서 오전에 한번 제가 보통 첫 파동 이후 둘째 깨지고 둘째 파동에 들어가는데 오전에 좀 한번 첫 파동에 들어가 보고 싶어서 여기 들어갔다가 생각보다 밑으로 한번 빼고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수익 줄 때 그냥 후딱 먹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좀 더 흔들고 슈팅이 나오긴 했는데 아 역시 버티기 힘들더라고요, 오전에. 그래서 이렇게 바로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제일 아쉬운 셀비온, 음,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만 칠천 여기 백 원에 이렇게 보이시죠? 만 칠천백 원을 딱 기준을 잡았고요. 어, 이거 오전에 한번 여기 이렇게 거래대금 좀 들어오면서 안착을 시키길래 돌파했다가 눌렸다가 돌파했다가 어, 여기 갈려나 싶어서 이게 여기 다시 안착시키는 거 보고 매수했다가 생각보다 이게 자리에서 못 가더라고요. 가야 될 자리에서. 그래서 아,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조금 더 눌리고 가겠다 싶어서 여기서 바로 일단은 본전에 던졌고요. 그리고 쭉 지켜보는데 생각보다 여기 이십 퍼센트 위에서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예측 매매죠. 그냥 좀 포지션을 밑에서 한번 잡아보고 싶어서 그냥 간단하게 한 타점만 한번 미리 들어가 있어 보자 해서 딱 들어갔는데 와, 이 들어가자말자 역시나 삼 퍼센트 음봉을 떨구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첫 타점 하나고 뭐 비중 떨면 안 되니까 당황하지 않고 여기 분할 매수 한번 해, 해가지고 이렇게 수익 줄 때 바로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선 끄는 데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 양봉이 삼 퍼센트짜리가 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호가 분위기라든지 체결창 분위기가 좀 바뀌길래 여기서 이제 줍, 줍줍하고 여기서 이제 주어야 되는 구간인가 했는데 너무 시간 끌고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약익절로 나오고, 근데도 이 자리를 잘 지키고 안 빠지길래 한 번 더 줍줍을 했고요. 한 번은 슈팅을 주겠지 하면서 또 기다렸는데 또 너무 흔들면서 안 가길래 일단 던졌습니다. 그러니 뒤에 이제 슈팅이 나오면서 육 퍼센트까지 쭉 올리더라고요. 제 판가계산 육 퍼센트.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하, 역시 여기서 파는 게 아니라 여기 셀 없애고 해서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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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y고 여기서 셀을 찍어였구나. 이렇게 오늘 복귀를 했고요. 좀 아쉬웠습니다. 여기가 믿음의 줍줍자리 실, 실감 방송에서 이제 줍줍자리인 것 같은데 일단 제 자신을 못 믿었습니다. 그래서 못 먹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쉬우니까 이제 뒤에 이거는 이제 비중 줄여서 그냥 짤짜리로 계속 짤짜리 치기로 해서 그냥 수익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한 사만 원 또 먹었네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